샬롬 할렐루야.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시며 축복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는 사랑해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높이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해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리고 돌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는 백칠십구 장입니다. 일 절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이 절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삼 절 이 세상이 즐기는 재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숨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사 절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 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곧 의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힘 입으리. 아멘. 시편 칠십팔 편 칠 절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전도서 구 장 사 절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니라. 골로새서 일 장 오 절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오 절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구 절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베드로전서 삼 장 오 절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에베소서 일 장 열여덟 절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함이 무엇이며. 고린도후서 일 장 칠 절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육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히브리서 칠 장 십구 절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잠언 이십사 장 십사 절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스가랴 구 장 십이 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 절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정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사도행전 이십삼 장 육 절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디모데전서 사 장 십 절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로마서 십오 장 십이 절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전도서 삼 장 십칠 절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심판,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전도서 삼 장 십칠 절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입니다. 아멘. 아까 여기에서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러니까 마음의 눈이 있어요. 마음의 눈이 닫혔어요. 마음의 눈을 떠야 돼요. 그러려면 안목의 정욕이 차단이 돼야 돼요. 안목의 정욕을 안목 눈으로 보는 거, 그것을 차단을 하면은 마음의 눈이 밝혀집니다. 그러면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가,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아요. 그러나 안목의 정욕을 차단하지 않고 계속 눈으로 받아들여요. 그러면 마음의 눈이 안 열려요. 계속 세상 것을 취하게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자성어 중에 그 말이 있지요. 견물생심. 견물생심. 물건을 보면 가지고 싶은 욕심이 생겨요. 안목의 정욕, 견물생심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차단을 해요. 그러면 견물생심이 생깁니다. 견, 안목의 정욕을 차단하지 않으면 견물생심은 똑같아요. 어떻게 푸느냐가 틀려요. 견물생심. 물, 하나님 말씀이에요. 비단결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비단결 같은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비단은 누에꼬치에서 뽑습니다. 누에꼬치에서 자기 입에서 실을 다 뽑아 놨을 때 나비가 됩니다. 우리 안에 원죄, 자본죄, 뭐 조상들부터 있던 그 모든 죄성을 다 뽑아내요. 다 뽑아내면 그때서 나비가 돼요. 그럴 때 하나님 비단, 하나님 말씀의 비단을 계속 하면은 우리 생심, 우리 마음에 생기가 살아나는 겁니다.
우리 마음에 생기가 살아납니다. 생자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풀어주셨냐면 생자가 흙토 위에가 또 하나가 있어요. 우리는 흙으로 지음을 받았어요. 우리의 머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거기에 생명이 주어졌어요. 삐침이 하나 있습니다. 견물생심이 똑같은 말이지만 육과 영으로 푸는 거에 따라서 틀려지는 겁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가나안의 모든 왕이 함께 모여 헤브론에 있다는 것을 들었다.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의 종들 가운데 네 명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말했다. 어, 가서 이 왕들을 정탐하고 그들의 사람이 많은지 적은지 살펴보라. 만일에, 만일에 그들의 수가 적으면, 읽은 거. 그들 모두의 수를 세어 돌아오라. 야곱의 종들이 은밀히 그 왕들에게 가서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행했다. 그날 그들이 야곱의 아들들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말했다. 여기 읽은 것 같아요. 그의 대장들과 함께 야곱과 그의 아들들 앞에 앉았다. 야곱의 아들들이 그에게 말했다. 오 헤브론 왕이여, 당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소? 당신이 어찌하여 오늘 우리에게 왔소? 당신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요? 헤브론 왕이 야곱에게 말했다. 내가 내 주께 구합니다. 가나안의 모든 왕이 오늘 당신과 화친을 맺으러 왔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헤브론 왕의 말을 듣고 그들이 그의 제안에 응하려 하지 않았으니 이는 야곱의 아들들이 헤브론 왕이 속여 말한다고 생각하여 그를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헤브론 왕이 야곱의 아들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그들이 자기의 말을 믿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야곱에게 가까이 다가가 그에게 말했다. 내 주여, 당신이 이것을 확실히 알기를 구합니다. 이 모든 왕이 화친의 조건으로 당신에게 왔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모든 사람과 함께 오지도 않았고 그들의 전쟁 무기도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는 그들이 내 주와 그의 아들들로부터 평화를 얻으려고 왔기 때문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헤브론 왕에게 대답하여 말했다. 당신이 우리에게 진실을 말하는 것이라면 당신은 이 모든 왕에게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 각자가 홀로 우리 앞에 오도록 하시오. 만일 그들이 무기 없이 우리에게 오면 우리가 그들이 우리에게 아멘.